금년 대강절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을 가슴에 품고 성탄절 전까지 매일 여러분의 또 개인 경건 시간에 또 여러분 나름대로 또 시간을 정해놓고 또 기도하면서 또 우리가 예배 중에 이 질문을 계속 받으며 또 대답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베드로에게 던지셨던 질문이지만 오늘 우리들에게 던지는 질문으로 받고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고 대답을 준비해야 합니다. 대답하는데 꺼리낌은 없는지, 또 대답하는데 부끄러움은 없는지, 망설임 없이 바로 대답할 수 있는지, 뜨거운 마음으로 대답하는지, 자기 자신의 마음과 또 생각과 대답을 이렇게 또 잘 정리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예수님의 이 질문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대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신앙의 길 지금 잘 걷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또 귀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펼쳐질 그런 조짐들을 또 소망들을 증거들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또 갈릴리 호숫가에서 이 악보 하나씩 나눠드렸는데 찬송가에 꼭 껴놓으시고 여러분 개인 시간에 또 꼭 이 찬양 부르시면서 여러분에게 던진 질문으로 받으시면서 대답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또 좀 받아가지고 좀 껴놓으시고요. 오늘 이 찬양 한번 또 부르면서 예수님의 그 질문을 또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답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심. 갈릴리 호숫가에서 자기 이름을 넣습니다. 갈릴리 호숫가 자신의 이름을 한번 넣고, 예. 주님은 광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찬이야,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뜨거운 마음과 또 촉촉한 눈과 또 떨리는 목소리로 분명하게 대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까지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신앙의 출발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신앙이 출발된 것이고요. 그래서 신앙의 최초의 반응은 감격과 감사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 감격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요. 신앙의 내적 반응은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은혜를 생각하며 감격과 감사를 가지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런 자신을 향한 질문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신앙의 행동 반응, 첫 번째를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꼬 했을 때 첫 번째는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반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동 반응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봉사입니다.
여호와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어떻게 보답할까 그런 마음이 들 때 진심으로 예배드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면서 우리가 행동 반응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신앙의 행동 반응 세 번째 마지막 내용을 살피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잊지 못할 사건들이 많고 또한 기가 막힌 일들도 많이 경험했지만 구원만큼 잊지 못할 사건은 없고 기가 막힌 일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 통틀어서 가장 극적인 일이고 또 가장 잊지 못할 일이고 가장 충격적인 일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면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그런 감격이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고백하지 않습니까? 놀라움. 구원의 기쁨이 넘쳐나면 진정한 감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정말 구원의 기쁨이 넘쳐나면 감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렇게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귀한 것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귀한 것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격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도 귀한 것을 선물로 받은 이유, 그것이 가장 큰 것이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 미국의 가수이며 배우로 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사람 중에 크리스 크리스토퍼슨이라는 그런 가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스스로 신앙 고백을 담아서 노래를 만들고 자신이 직접 부른 그 노래가 Why Me Lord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주님, 왜 나를, 그런 뜻이죠. 그 앞부분의 가사를 보시면요. 주님이시여, 왜 저를 구원해 주신 거죠? 제가 아는 행복을 즐길 만한 어떤 일을 한 적이 있는지요? 말해주세요, 주님. 내가 당신이 보여준 친절에 보답하거나 당신을 사랑할 가치가 있는 어떤 일을 한 적이 있는지 말이에요. 구원의 이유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한 일도 별로 없고 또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또 그런 일들도 제가 한 기억이 없는데 주님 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까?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의 좀 다른 번역본은 이렇습니다.
벌레 같은 내게 축복 주시는지 나는 알 수 없습니다. 무엇 하나라도 무슨 일 하나도 자격 있습니까? 벌레 같은 나 같은 자에게 이런 엄청난 복을 쏟아부어 주시는 이유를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무엇이라도 무엇 하나라도 자격이 될 만한 일을 한 적이 없고 그런 존재가 아닌데, 그런 의미로 이제 번역을 해놓은 것입니다. 자기 맘대로 살았던 인생인데 어디가 이뻐서 이렇게 구원하셨냐는 것입니다. 도대체 자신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그 어떤 이유가 존재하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격과 감사 속에서 나오는 질문입니다. 생각해보고 돌아보고 아무리 찾아봐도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구원해 주셨습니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시 않으셨습니까? 구원받은 게 너무 좋아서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주님께 어떻게 보답하며 살까 그런 마음과 더불어서 왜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셨을까? 이유가 무엇일까? 나에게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떠한 조건이 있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한번 던져보는 것, 또 의문을 가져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그 이유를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이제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때 다른 족속들도 함께 따라 나왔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그 사람들을 수많은 잡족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나왔지만 애굽에서 함께 노예 생활하던 다른 족속들도 같이 따라 나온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애굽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나 함께 애굽을 탈출한 운 좋은 족속들입니다. 함께 탈출했으니까요. 우리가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교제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 만나서 복음을 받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구원받게 된 것이죠. 예수님을 소개받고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믿음 없는 사람 만나서 평생 같이 <laughs> 놀고 먹고 그렇게 지내다가 꽝 되는 인생도 있는데, 주변에 믿음 있는 사람 만나서 구원받은 사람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감사하는 사람을 만나서 인생을 돌아보게 되고 작은 것이라도 또 감사하는 그런 모습들로 자신이 바뀐다면 그 사람 잘 만난 것입니다. 열정 있는 사람 만나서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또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면 주변의 사람 잘 만난 것입니다. 또 우리들을 누군가 만나서 그들이 구원을 받고 또 우리들 만나서 그들이 회복되고 또 긍정적이고 열정 있는 생활을 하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우리를 잘 만난 것입니다. 교재가 중요한 것이고 주변에 어떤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 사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한 사람이 복받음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인생의 원칙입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담겨있는 신앙과 삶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사람 되십시오. 또 좋은 사람들과 교제하십시오. 그러면 엄청나게 복을 주고 복을 받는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이 사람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죠. 그래서 덜컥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나랑 언약 맺자. 언약의 내용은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제 우리 그렇게 살자. 약속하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과 수많은 잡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서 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게 언약의 내용입니다. 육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오늘 말씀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 아닙니까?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언약을 맺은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을 삼으셨는데 그 이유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기 때문에 너희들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이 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아브라함 후손들과 수많은 잡족들에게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성민이 된 자격과 조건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은요, 우리 말씀으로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너희가 수요가 많아서, 숫자가 많아서 너희를 택한 것 아니야. 바로 너희는 숫자도 적지 않느냐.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택함 받은 이유는 너희에게 있지 않다. 너희가 거룩한 백성이 된 이유는 너희에게 있는 것이 아니야. 그렇게 지금 그들을 설득하고 그들의 잘못된 생각들, 또 착각하기 쉬운 그들을 지금 계속해서 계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이유를 말해주고 있는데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이 오늘 말씀에 중요한 내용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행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너희를 왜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지 아냐? 너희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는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또 한 가지는 너희 조상들과 약속하신 것을 지키려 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 애굽에서 사백 년 넘도록 고생고생하고 종노릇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너희를 구원해 내신 줄 알았냐? 너희들이 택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너희 조상들과 약속을 지키려고 그러신 거야. 이 이유를 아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이유와 조건을 이 택한 백성들에게서는 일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왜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백성들에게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은 은혜로 시작된 인생이다. 너희들은 감격과 감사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 마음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택함 받고 애굽에서 구원받았는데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너희들이 잘나서 그게 된 것이 아니야. 너희들이 어떤 조건을 갖춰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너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니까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와 감격이 식어지지 않도록 준비하라고, 그런 이유에서 지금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그 귀한 선물을 우리들에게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그 귀한 선물을 자격도 안 되고 공로도 없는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낮추심을 하셨고 수고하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한 이 선물을 우리가 손에 들고 이것에 대한 확신과 기쁨을 가지고 생각할, 이 귀한 것을 저에게 주셨습니까? 이 귀한 것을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는 저에게 주셨습니까? 이 귀한 것을 주시려고 생명을 희생하셨습니까? 그러면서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감격과 감사가 중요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확신과 기쁨이 지금도 분명하십니까? 구원받은 것을 생각할 때 감격과 감사가 솟아나십니까? 구원받은 후에 어떤 반응을 많이 보이셨고 지금은 구원을 생각하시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까? 이것은 여러분 꼭 점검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찬을 할 때마다, 또 말씀에서 그러한 문구들이 발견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때마다 이 구원이라는 이 귀한 선물을 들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겠다, 감격과 감사를 시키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구절 말씀 보시면요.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런즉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백성이 되었은즉 이제는 하나님 제대로 알라. 어떤 하나님이요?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제대로 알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속에도 아무 조건도 없는데 그냥 막으로 부어주시고 복을 챙겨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다. 약속하신 것 반드시 지키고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 지키시니까 지금 어렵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앞으로 나아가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신앙적인 태도와 삶의 모습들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내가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신앙의 자세가 달라지고 삶의 모습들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형편 속에서 나를 결코 놓치지 않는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겨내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책임지고 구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는 약속을 붙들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구 절 뒷부분 계속 보시면요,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라. 하나님은 이미 너를 은혜로 인도하셨고 거룩한 백성을 삼으셨고 모든 약속들을 책임질 준비를 다 끝내놓으셨으니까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키며 살려고 노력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신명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순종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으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전체의 주제입니다. 신앙의 행동 반응 세 번째는 순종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배, 두 번째 봉사, 세 번째 순종. 이것이 신앙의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야 될 귀한 반응들입니다. 그런데 예배 잘 드렸다고 칭찬받고 상 받습니까? 봉사 잘했다고 박수 받고 상 받습니까? 아니, 또 그렇게 받기를 원하십니까? 예배와 봉사는 칭찬받고 박수받고 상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하면 큰일 납니다. 감사해서 하는 일이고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보답하고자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예배와 봉사에 어떤 조건을 붙이려는 유혹을 뿌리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과 조건이 되면 하겠다. 어떤 보상이 주어지면 하겠다. 이거는 예배와 봉사에 대한 자세가 아닙니다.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올무에 걸리면 뜨겁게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올무에 걸리면 즐겁게 봉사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냐면 은혜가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무엇 떠오르냐면 편함과 유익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며 은혜가 떠오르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봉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뜨겁고 아낌없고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서 편함과 자기 유익이 먼저 떠오르게 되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이리저리 피하면서 겉만 맺들, 주위만 맴돌게 되고 진짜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진짜로 봉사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인들로 전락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 잘 드리고 교회에서 봉사 잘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을 칭찬합니까? 예배 잘 못 드리고 봉사 잘 안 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욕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과는 무관한 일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끼리 감사하며 하는 일입니다. 서로 사랑, 은혜 받았음을 나누고 받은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잘했다고 칭찬해 주지 않고 못했다고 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이나 어떤 보상을 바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 말씀대로 사는 것은 다릅니다. 말씀대로 살면 세상 사람들은 바로 반응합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해도 세상 사람들은 바로 반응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너 참 바보같이 살고 있구나, 이런 소리도 듣습니다. 일군의 사람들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좀 감동받은 사람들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배와 봉사로는 그들과는 교감이 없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곳에서는 반드시 어떤 반응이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의 이웃들은 대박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섬기며 살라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매일 우리에게 선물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영향력 있는 모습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면 세상에 변화를 줄 수가 있고 세상에 복을 나누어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복이다라고 빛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인생의 목적으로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고 순종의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준비되고 집중하는 예배로 반응을 보이십시오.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반응을 보이십시오. 하나님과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순종이라는 반응을 보이십시오. 예배와 봉사와 그런 순종이 우리 교회에서 늘 강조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만 그것은 결국 자신에게 복이 되는 것이고요. 교회 안에서 봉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우리 모든 또한 주변에 있는 공동체와 공동체 식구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것이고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 영광 받으신과 더불어서 세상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응은 우리가 얼마나 은혜로 살고 있느냐를 증명해 줍니다. 반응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느냐를 증거해 줍니다. 그래서 예배, 봉사, 순종이라는 이 반응의 양과 질을 높여가시면서 하나님께 기쁨을 안겨드리는, 평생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